날 따라 해봐요. 날 따라 해봐요. 날 따라 해봐요. 이렇게.
미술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노래 언니에서 오늘은 그림 언니로 찾아온 줄리예요. 안녕 친구들. <laughs> 오늘은 노래하고 있는 줄리를 색칠해 볼 거예요. 자, 이 그림의 도안은 하단에 있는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그럼 준비해서 같이 색칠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짠! 줄리의 예쁜 얼굴부터 색칠 색칠. 친구들, 혹시 친구들도 연필 쥐는 게 어렵나요? 줄리는 어렸을 때 힘이 많이 없으니까 손에 연필 쥐는 게 힘들어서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막 주먹을 쥐어서 쥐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많이 혼나기도 했어요. <laughs> 근데 줄리는 지금은 잘 고쳐서 이렇게 바르게 쥘 수 있어요. 친구들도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편하게 쥘 수 있을 거예요. 줄리도 옛날에는 엥? 이렇게 쥐는 게 편한데요? 라고 생각했는데 오래오래 글씨를 쓰다 보니까 아! 사람들이 이렇게 쥐라고 하는 이유가 있구나를 <laughs> 깨달았답니다. <laughs> 허리에 예쁘게 손을 하고 있네요. 파란색으로 줄리의 눈을 짠짠짠 예쁘게 예쁘게. 아, 줄리는 주근깨가 있는 거 친구들 혹시 알고 있어요? 자, 여기 주근깨를 한번 콕콕콕콕 찍어볼까요? 친구들 그거 알아요? 주근깨는 햇님이 뽀뽀해준 자리예요. <laughs> 활짝 웃고 있는 입도 색칠해주기. 노래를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가 봐. 이제 옷을 예쁘게 색칠해줘 볼까? 줄리는 보라색을 좋아하니까 보라색으로 예쁘게 색칠해줄게요. 줄리의 멋있는 사인을 한번 해볼게요. 줄리 뿅뿅. 줄리의 사인에는 토끼 친구가 있지. 한글로도 줄리. 청바지가 좀 더 멋있는 색이 섞이면 좋을 것 같아. 약간 보랏빛이 나는데? 색이 섞여서 그런가 봐. 색깔이 섞이면 또 여러 가지 색을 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 줄리가 허리에 셔츠를 예쁘게 묶고 있네요. 체크무늬다. 체크무늬. 체크 체크. 줄리의 신발도 예쁘게 색칠해줄게요.
자, 이제 뭘 색칠해볼까? 머리. 줄리의 머리카락에 무지개빛이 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비가 온 뒤에는 언제나는 아니지만 무지개가 뜨기 마련이거든요, 친구들. 그러니까 비가 와도 무지개를 기다리면서 너무 비가 와서 너무 싫어 이렇게 하지 말기. <laughs> 무지개를 우리 함께 기다려보는 거예요. 와, 줄리의 머리카락에 무지개빛이 물들었다. 여기 길다란 줄리의 머리카락도 색칠해주기. 자, 친구들, 이게 뭔지 기억해요? 바로바로 줄리의 보물 1호! <laughs> 별 모양 반짝반짝 머리끈. 반짝반짝이요. 마이크도 언제나 함께 노래한다는 기분으로. 자, 마이크야, 우리 앞으로도 함께 오래오래 노래하자. 호호, 자, 이제 줄리의 멋진 배경을 꾸며줄 거예요. 여기 마이크도 있고, 밟분음표도 있고, 4분음표도 있고, 우와, 여기 높은 음자리표가 있다. 친구들, 높은 음자리표 그리기 아마 어려울 거예요. 줄리랑 같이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이렇게 동그라미 달팽이처럼 그리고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가서 달팽이 한 번 더! 어때? 이게 바로 높은 음자리표예요. 악보에 높은 음자리표를 그리는 거예요. 피아노로 치면 오른손으로 치는 부분. 다른 음표 친구들도 색칠해줘 볼까요? 이건 4분음표, 얘는 8분음표. 예쁘다. 얘는 뭐냐면 16분음표예요. 조금 어렵죠? 16분음표는 얘는 16분음표가 두 개가 붙어있는 아이고, 이렇게 생긴 게 꼬리 두 개. 이게 16분음표. 우와, 색연필이 점점 많아지고 있네. <laughs> 이거 다 정리해야 되는데. <laughs> 친구들, 언제나 그림놀이를 하고 난 다음에는 물감, 색연필, 크레파스 다 정리 잘해야 돼요. 안 그러면 엄마한테 혼난다고. 마이크가 꼭 뭔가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는걸? 보라색과 초록색은 잘 어울릴까? 친구들, 짜자잔! 줄리와 함께 음악은 내 친구 꼬마 줄리를 한번 그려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었어요? <laughs> 특별한 줄리가 탄생했어. <laughs> 친구들과 함께해서. 자, 그럼 줄리와 우리 친구들은 다음 이 시간에 미술학교에서 다시 만나기로 하고, 안녕! 바이바이! <laughs>
해피패밀리 캐리.